안녕하세요. 밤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페이지레이아웃 탭에 있는 인쇄와 관련된 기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인쇄 미리 보기를 볼 텐데요. 단축키는 컨트롤 P입니다. 지금 현재는 이런 인쇄 형태를 보이죠? 한 페이지에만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두 페이지로 뒤쪽에 빈 페이지까지 미리 보기로 보여집니다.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. 아까 없었던 점선들이 보이죠? 페이지를 구분해주는 선입니다. 맨 오른쪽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무의미한 페이지잖아요. 자, 이렇게 좀 크게 보면 이 페이지가 나오죠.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 이렇게 페이지가 나눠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페이지의 내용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 오른쪽에 있는 실선 여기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고 이 점선 쪽으로 쭉 끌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일 페이지만 남게 됩니다. 자, 다시 기본으로 가보고요. 컨트롤 P를 눌러볼게요. 그러니까 아까와 다르게 일 페이지만 남았죠. 지금 보시면 문서가 좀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습니다. 이 아래에 여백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. 이 왼쪽은 표 시작점에 이 여백은 딱 맞는데 이 오른쪽은 이렇게 공간이 남죠. 그래서 치우쳐져 보이는 거예요. 이럴 때는 열 너비를 조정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출 수도 있지만 가장 편한 건 여백에서 사용자 지정 여백, 페이지 가운데 맞춤, 가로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변화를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조정이 되죠. 그러면 아까보다는 가운데 정렬돼서 좀 정리된 문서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도 문서를 완성하면 되지만 전체적으로 한 페이지에 좀 차 있는 문서가 좋겠죠. 한 페이지에 적당하게 배치되도록 행 높이를 좀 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. 행 머리글 경계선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어느 정도인지 보여요. 지금 십칠 정도 되죠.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행 높이. 저는 그냥 넓게 자리 많으니까 삼십 정도로 할게요. 그리고 이런 그 열도 중요한 건 아니지만 맞춰보겠습니다. 마찬가지 열 머리글의 경계선을 클릭하면 어느 정도인지 나와요. 그것을 아 그럼 전체적으로 이 열은 전체적으로 한 십 정도로 열 너비를 십 정도로 하면 좋겠다. 이렇게요.
완전한 문서는 아니지만 아까보다는 정리가 되어 보이죠. 이 상태에서 프린터 설정하시고 인쇄하시면 됩니다. 피디에프로 인쇄도 하실 수 있죠. 그러면 이 엑셀 파일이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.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확장자를 피디에프로 선택하는 방법도 있죠. 이렇게 한번 인쇄 미리 보기를 해봤습니다. 만약에 이렇게 데이터가 많아졌다고 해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두 페이지 자료가 됐습니다. 거의 한 페이지 반이 넘어갔잖아요. 이것을 한 페이지에 인쇄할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한번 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두 페이지로 나눠지죠. 아까와 반대로 이 점선을 실선 쪽으로 쭉 드래그하면 한 페이지로 나타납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굉장히 축소가 됐죠. 한 페이지에 인쇄된 건 맞지만 글자 수가 너무 많이 작아졌어요. 잘 보이지 않아요. 작아도 볼 수 있으면 상관없지만 이렇게 작게 인쇄하고 싶지 않았다, 수정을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. 그럴 때는 페이지 레이아웃으로 가셔서 크기 조정 그룹에 배율이 있습니다. 원래 백 퍼센트였던, 백 퍼센트였던 게 육십삼 퍼센트로 줄어든 거예요. 여기를 백 퍼센트로 다시 바꾸시면요. 원래처럼 거의 두 페이지였던 이 자료가 나옵니다. 인쇄로 봐도 아까와 똑같이 나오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긴 자료는 한 페이지로 무리해서 줄이진 않고요. 이거는 행 높이를 아까 늘렸으니까 줄이면 해결이 되는 부분이긴 하죠. 그런 식으로 수정을 합니다. 그래서 너무 무리해서 한 페이지에 넣진 않아요. 그러면 원래 행 높이였던 거랑 비슷하게 행 높이를 십팔 정도로 해볼게요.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지금 한 두 줄 정도가 추가됐잖아요. 이럴 때는 뭐 이 정도는 이렇게 해서 한 페이지로 출력하는 게 더 유용하겠죠. 크게 차이가 없어요. 그렇죠? 이 정도는 괜찮겠죠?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는 거예요. 페이지 레이아웃 가시면 구십칠 퍼센트로 됐네요. 글씨 크기나 이런 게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이렇게 뭐 한두 줄 정도는 이 두 줄 때문에 한 페이지를 쓰는 건 낭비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조정하셔서 한 페이지로 출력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페이지 레이아웃 중에서 인쇄와 관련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. 지금까지 밤샘이었습니다. 들어주시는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.